빛 반사가 있네.
예쁜데? 예쁘나자.
어, 그러네.
조명이.
뭔가요?
집 아닌가?
살짝 5분 정도 10분 뒤에 들어간 게 오히려 유리해.
어, 그래.
판세가 꺾여 있거든.
그렇고.
나 예약은 했어.
그 포토만 하고 들어가자. 어때?
근데 승리하면 그거 해야 돼.
어.
반가워요? 말차 라떼 먹고 있어요. 말차 라떼. 카톡이 왔네요. But 그러나 확인할 수 없다는 거. 아닌 것 같아.
아니라고?
응.
맞는데?
아니, 아니야.
아, 그래?
응.
왜?
그냥 비슷한 것 같아.
느낌이?
응.
왜냐면 얘랑 친하니까 또 타고 들어갔을 수도 있죠. 구경하다가.
그랬어요.
그런가?
잠깐 음소거 좀 하고.
안녕하세요. 와, 반가워요. 예. 잠깐 대화한다고 음성호흡 했습니다. 한 2, 3분 정도 소통하고 갈 거예요. 페라리였으면 거기 페라리 좀 해달라고 하면 돼.
음.
어이, 맛있네요, 너무. 좋아요, 감사합니다. 좋아요가 4개나 되네요. 어떻게 채팅이 하나도 없었어. 충격이다, 진짜. 와. 자, 뭔 소리야? 이거 원래 보세인데. <laughs> 원래 짝퉁 있는 사람한테는 짝퉁.
아니, 짝퉁을 걸치든 진퉁을 걸치든 지가 뭔데 주절주절거려?
아니, 본인, 아니, 본인이 짝퉁을 하니까, 그냥,
지가 뭐 후원을 했어, 뭘 했어? 망고 이상한 놈 들어와가지고 치네.
아니, 원래, 그냥 놔둬. 원래 본인이 그거 짝퉁하면 남도,
지가 짝퉁이라도 하나 사줘봤어?
아니, 그게 아니라, 본인이 짝퉁 끼니까 그냥 남도 짝퉁 끼는 줄 알고 그런 거지. 그냥 이해해주면 돼. 공주님 안녕하세요. Say hi. 예, 반가워요.
망고는 보내라.
벌써 보냈어.
나태현 덩어리는 원래 망고 원래 내 팬 아니었나? 아니면 동명이인인가?
<laughs>
오늘 많이 들어오셨네요. 제 거 쇼츠 좀 보셨나요? 쇼츠 좀 올렸는데. NONH 잘생긴 남자를 봐요. 저 안경 벗으면 그렇게 잘생긴 거 아니에요. 오늘 제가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. 지금 스킨 로션도 안 했지? 맞지? 좀 메이크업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. 아, 저도 형님처럼 늙고 싶습니다. 늙는다는 건 받아들여야죠. 지금 몇 시지? 7시 반인가? 아, 이제 저 무토 가야 돼가지고 무토 갔다가 다시 방송 켤게요. 아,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 안타깝네요. 네, 안녕. 창박개비님 안녕하세요. 40대를 형님처럼 간지나게. 저 지금 20대 애들이랑 같이 놀고 있어요. 20대 애들이랑. 20대 애들이 놀아주는 게 참 감사하죠. 케이제와님, 켰다 껐다 하니까, 죄송해요. 제가 채팅이 없어가지고 계신지 몰랐네요. 앞으로 챗 많이 쳐주시고, 예, 챗이 없으니까, 예, 챗이 없으니까 꺼버렸어요. 예. 이렇게 챗을 많이 치면 제가 불꽃도 켜고 그래요. 다음에 챗 좀 많이 쳐주세요. 안녕. 아, 그랬나요?
응.
아, 그러면 제가 12초만 더 있다가 끄겠습니다. 12초만 더 있다가 끌게요.
이거 괜찮았잖아. 이거 어울리지? 네, 무토 가야 돼가지고. 안녕. 무토에서 1등 할게요. 이거 챙기고 있었네.